불자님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갈수록 추워집니다. 이럴 때 뜬금없이 외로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외로울 때 나를 달래주는 부처님 가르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외로움의 가장 부드러운 처방인 자애명상입니다. 부처님이 자주 가르치시는 마음 훈련입니다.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수행이죠. 조용히 마음속으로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나에게 평온이 깃들기를, 나의 마음이 따뜻하길, 내가 안전하기를, 내가 행복하기를. 이런 자비의 말은 외로움의 빈 공간을 따뜻함으로 채워줍니다. 현재 순간에 머무는 연습입니다. 외로움은 대부분 생각 속에서 커집니다. 나만 이런가? 앞으로도 계속 이럴까? 누가 나를 챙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 손끝, 발바닥, 호흡, 주변 소리 같은 현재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생각이 잠잠해지면 외로움도 자연스럽게 힘을 잃습니다. 외로움은 약함이 아니라 마음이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어하는 신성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당신의 마음이 외롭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의 마음과 그 마음을 돕고자 하는 저도 잠시나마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모든 존재는 서로 기대어 피어난다. 혼자가 아니라 하나의 길 위에 함께 서 있는 중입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